장민호가 인생의 진정한 사랑을 찾은 것을 축하합니다. 인생에서 우리는 많은 사랑을 만나고 수많은 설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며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마음을 주는 진정한 사랑을 찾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늘 장민호가 그 사랑을 찾았다는 사실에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장민호는 인생에서 긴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온 마음을 다해 일과 음악 그리고 팬들에게 모든 시간을 바쳤습니다. 화려한 조명 속 무대 뒤에는 여느 사람과 다름없는 외로움과 길고 고요한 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언젠가 자신과 잘 맞는 인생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날 것이라는 믿음을 결코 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은 그를 그 사람에게 데려다 주었습니다. 요란하거나 과시하는 사랑이 아니라 따뜻함과 진심이 가득한 사랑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그의 곁에 다가왔고 하루하루 서로를 이해하며 든든한 관계를 쌓아갔습니다. 그녀 곁에서 장민호는 깊은 공감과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안식처를 발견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언제나 거창한 로맨틱 제스처 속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지쳤을 때 잡아주는 손길, 힘들 때 건네는 따뜻한 시선, 혹은 매일 곁에 있어주는 그 존재 자체에 있습니다. 그것은 말뿐인 사랑이 아니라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행동과 배려, 그리고 흔들림 없는 마음으로 증명되는 사랑입니다. 자신의 사랑을 세상에 공개한 날, 그의 눈빛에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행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오래 기다린 끝에 마침내 자신의 반쪽을 찾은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충만한 만족감이었습니다. 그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은 기뻐했고 무엇보다도 그가 진심으로 사랑받고 아껴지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오늘 그에게 전하는 축하의 말은 단순히 한 사랑에 대한 축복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의 진정한 사랑을 향한 여정을 존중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쉽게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기다림과 믿음, 그리고 다시 한번 마음을 열 용기의 결실입니다. 앞으로도 장민호와 그가 사랑하는 사람이 이 사랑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고 지켜가길 바랍니다. 이 사랑이 현재뿐 아니라 앞으로의 세월 속에서도 변함없이 아름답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인생의 진정한 사랑의 품 안에서 평온과 행복을 영원히 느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